이 시간에 우리 새로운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부임하신 이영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 주실 텐데요. 아마 첫 설교라서 긴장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긴장하지 마시고 목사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라는 마음으로 우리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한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한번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네, 이 귀한 시간, 은혜의 자리 나오신 여러분들 뵈니까 제가 먼저 큰 도전과 은혜가 됩니다. 쓸데없는 얘기 같겠지만, 우스갯소리로 오늘 설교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 당근과 오이에게 놀림을 받았던 한 어린 감자가 있었습니다. 이 감자는 당근처럼 예쁜 색깔을 갖지도 못하고 오이처럼 길쭉하지도 못하고 자신의 외모에 대해 늘 콤플렉스를 가졌던 이 어린 감자가 어느 날 자신의 출생의 비밀이 있는 건 아닌지 그런 의심을 갖고 어느 날 엄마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엄마, 나 정말 감자 맞아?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네, 당근이지, 이렇게 했습니다. 네, 당근과 오이에게 놀림을 받았는데 엄마가 자신 보고 당근이지 그러니까 정체성의 혼란이 왔다고 합니다. 너무 혼란이 오니까 이제 할머니에게 다시 한번 물었다고 합니다. 할머니, 나 진짜 감자 맞아요? 네. 그러자 할머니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아, 오이야, 이렇게 했습니다. 네. 너무 큰 충격을 받은 이 감자가 마지막으로 할아버지에게 물었다가 그날부로 집을 나갔다라고 합니다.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았다고 하는데 뭐라고 물었을까요? 묻는 건 똑같습니다. 나 감자 맞아요? 네. 이때 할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너무 진지하게 나 감자 맞습니까? 나 진짜 감자 맞아요? 라고 물으니까 너무 재밌고 귀여워서 파 하고 그냥 웃었다고 합니다. 근데 파라고 하니까 이제는 내가 당근인지 오이인지 판지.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우스갯소리 같지만 실은 이 땅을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야기라 생각되어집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우리가 얼마나 소중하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존재인지를 잘 잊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에 내가 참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인지를 잊고 살아가게 됩니다. 세상의 기준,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나를 빗대어서 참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지 못할 때가 종종 우리에게 다가오곤 합니다. 더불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믿음을 가진 우리들에게 내가 누구인지 어떤 사명이 있는지를 또 잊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정체성을 잊고 살아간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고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지 못할 때가 종종 찾아옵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잊게 된다면 우리가 한 주간의 삶을 이제 월요일부터 시작이 될 것인데 한 주의 시작인 주일 이때부터 내가 누구인지를 잊게 된다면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베드로와 제자들의 모습처럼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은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그 말씀에 한번 눈으로 보시면 그 후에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그 후에란 무엇인가? 그 후에란 요한복음 21장 1절 바로 앞에인 20장의 내용 그 이후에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요한복음 20장에 무슨 내용이 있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만난 내용이 요한복음 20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심지어 누구까지 만나냐면 도마까지. 예수님은 부활하지 않았다라고 의심했던, 내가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에 내 손가락을 넣어봐야 믿을 수 있다, 내가 보고 믿어야 할 수 있다 했던 도마까지 예수님을 만난 그 이후에라는 내용입니다. 도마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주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고 이 믿음의 고백을 했다. 그러면 그 후에라고 하면 우리는 이제는 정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고 5,000명, 3,000명 수많은 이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일이 이어지겠지라고 생각하게 될 텐데, 사도행전의 그 역사가 기대되어져야 하는데 막상 오늘 본문 3절 말씀에 보면 그런 그들의 첫 마디가 있습니다. 그 마디가 무엇인가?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라고 합니다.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은 주시다, 나의 하나님이시다, 이 믿음의 고백을 했던 이들이 첫 마디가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 베드로가 먼저 나 물고기 잡으러 간다라고 하니까 나머지 제자들도 같이 가자라고 합니다. 이것은 지금 바울처럼 자비량 사역을 하겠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라는 겁니다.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과 함께 했던 제자들이 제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집을 나간 어린 감자처럼 왜 제자들은 사명의 자리를 지금 떠나서 다시 갈릴리 바다로 돌아가려 하는지를 우리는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자가, 부활의 주님의 그 감격을 가진 자가 사명의 자리가 아니라 다시금 원래 나의 생각의 자리, 내 삶의 자리로 되돌아가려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저와 여러분들이 삶이 힘든 순간이 다가온다 보면 오늘 우리가 함께 찬양했던 찬양처럼 힘든 시간들이 오면 참 눈물이 나고 마음이 무너지고 그 자리가 실패의 자리라면 더더욱 돌아가는 것이 쉽지 않다라고 경험되어지게 됩니다. 지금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라고 하는 건 단순히 물고기 잡는다라는 것도 있겠지만 생각해 보면 베드로가 3년간의 예수님을 따르던 시간, 어떻게 보면 그 자리에 베드로와 함께 그물을 던졌던 사람들이 보면 자신의 인생을 포기하고 예수를 따랐다가 실패하여 돌아온 실패자로 낙인 찍힐 수 있는 자리입니다. 바다 위에서 그물을 던진다는 것은 돈을 많이 벌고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물을 던질 때에 이 그물을 가득가득 채워주셨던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자리, 그리고 나를 불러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자리이자 얼마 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배반하고 저주했던 내 모습까지 묵상할 수 있게 하는 나에게 있어선 가장 치명적인 되돌아가고 싶지 않은 자리가 바로 이 물고기 잡는 이 자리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고기를 잡으러 돌아가겠다라고 베드로와 제자들이 말했다라는 건 그만큼 그들의 상태가 지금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살아갈 수 없는 상태였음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몇 가지 이유는 좀 살펴보자면, 왜 베드로와 제자들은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고 했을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사람 낚는 어부가 아닌 왜 다시금 어부로 갔을까? 몇 가지 이유를 살펴보면, 먼저 첫 번째로 지금 제자들은 세상의 욕망에 눈이 가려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자들은 세상의 욕망이 그들 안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난, 또다시 만나주신 곳을 오늘 성경은 무슨 호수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디베랴 호수입니다. 디베랴 호수. 디베랴 호수가 어떤 곳일까요? 다들 잘 아시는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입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이 물고기를 잡고 예수님께 제자로 부름받았던 사명의 자리가 바로 이 갈릴리 바다였습니다. 근데 왜 같은 장소인데 오늘 성경은 갈릴리 바다라고 하지 않고 디베랴 호수라고 이야기하는가? 같은 지명을 가지고 다른 명칭을 사용한다라는 것은 각자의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백두산 그러면 북한이나 한국 사람들이 이해하는 거고, 장백산 그러면 중국의 관점에서 보는 산의 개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같은 곳이지만. 마찬가지로 이 디베랴 호수라는 것은 유대인들의 관점에 보는 이 바다, 호수가 아닙니다. 디베랴라는 것은 이 로마 황제를 기념하는 도시의 명칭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베랴, 로마의 황제를 상징하는, 강조하는 그 지명에 있는 호수, 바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사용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정복자들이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사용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일제시대 잔재를 청산하자고 해서 저희들도 지금 계속해서 오뎅 아니라 어묵, 저희들이 쓰는 것처럼 정리하는 것처럼 그들도 단어 하나에도 굉장히 신중했습니다. 그런데 1.1획도 오류가 없는 성경에 굳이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 요한복음에 디베랴 호수라고 기록했다라는 것은 이 디베랴의 의미를 가지고 이 제자들이 지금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디베랴 호수는 이 성경에서 어떤 의미일 때 쓰여지는 것인가? 요한복음의 성경에서 디베랴 호수는 딱 두 번이 쓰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병이어 때 쓰이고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쓰여지고 있습니다. 오병이어 사건은 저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떡과 물고기로 5,000명을, 장정만 5,000명을 배불리 먹여주셨던 사건이 있던 곳이, 이 사건이 있던 것이 오병이어입니다. 이때 백성들이 어떤 모습을 보이냐면 예수님을 왕으로 삼기 위해, 왕으로 옹립하기 위해 예수님을 붙잡으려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배를 채워주실 것을 알고 자신들의 배를 채우고 자신들의 삶을 윤택하게 하기 원하는, 복음 앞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욕망에 사로잡혀서 예수를 붙잡으려 했던 곳이 이 바로 디베랴 호수, 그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동일하게 사용을 하는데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은 일용할 양식을 얻기 위해 물고기를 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디베랴 호수, 그들의 욕망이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물고기 많이 잡아서 내 차도 바꾸고 내 집도 바꾸고 내 배도 채우고 내 자녀도 내 인생도 풍성하게 하겠다라는, 복음으로 살아가겠다는 것이 아니라 내 욕망이, 제자들의 욕망이 그들 마음 가운데 가득했기 때문에 오늘 성경은 디베랴 호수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욕망에 가득 찬 제자들이 자신의 욕망에 눈이 멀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 4절에서 날이 새어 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그러나 예수님이신지 아무도 몰랐다라고 합니다. 지금 제자들은 욕망에 눈이 가리니까, 내 욕망에 눈이 가리니 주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을 볼 수도 없고 주님을 찾을 수도 없고 알아볼 수도 없는, 과거에는 주님을 보고 동행했을지 몰라도 지금은 주님을 볼 수 없는 과거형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런 상태로 그물을 던졌더니 3절 하반절에 보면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에 수많은 물고기를 잡았던 이들이 오늘 말씀에선 지금까지 한평생 그물로 자신들의 삶을 책임졌던 이들이 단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을 수 없었습니다.
제자들의 욕망에 눈이 가려져 빈 배, 빈 그물, 빈손의 이 모습은 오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겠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을 뒤돌아보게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을 안다라고 말하지만 내 욕망이, 내 생각이, 세상의 정욕이 나를 사로잡으면 우리의 삶은 빈손과 허무함과 공허함밖에 남는 것이 없습니다. 혹시 지난 한 주간의 삶은, 우리의 삶은 어떠하였습니까? 우리도 욕망에 사로잡혀 주님을 바라보지 못한 채 빈손은 아니셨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밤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 내 눈을 가리고 있는 욕망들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내 욕망들을 십자가 밑에 숨겨주시고 과거에 머무는 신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의 사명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음에도 변화되지 못한 이유는 자신들의 문제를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다라는 확고한 믿음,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베드로와 함께 배에 올라 물고기를 잡으려 했던 이들을 소개하는데, 먼저 시몬 베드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두모라는 도마, 갈릴리 사람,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 우리는 바돌로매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베대 아들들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또 다른 제자 두 사람. 총 몇 명일까요? 7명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12명인데 절반이 넘는 사람이 지금 물고기를 잡으러 갔습니다. 지금 7명이 그물 던지고 배를 통해 물고기를 잡겠다라고 할 때 그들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아마 제가 그 자리에 있지 않았지만 분명히 잡을 것이다라는 확실한 마음이 있었을 것이다 생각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지금 전문가들이 꽤 있습니다. 사람도 있습니다. 도구도 있습니다. 시간도 있습니다. 밤새도록 전문가들이 수고하였습니다. 최선을 다하면 한 마리 정도는, 이 정도는 잡았겠지라는 마음으로 그물이 찢어질 정도는 안 되더라도 물고기 잡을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들은 나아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상식과 다르게, 그들의 생각과 다르게, 그들의 바램과 다르게 그들은 아무런 물고기를 잡지 못하고 빈 배로 허무하게 무트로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제자들의 이 마음을 세상 사람들은 동일하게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라. 최선을 다해라. 안 되면 인맥을 통해서, 안 되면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열심히 노력하고 애써라. 그러면 된다라고 세상은 말합니다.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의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 하고, 내가 안 되면 다른 사람, 그리고 인맥과 권력과 수많은 방법과 조건과 노력으로 물질을 통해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지난 한 주간의 삶을 통해, 아니 우리의 지금까지의 삶을 통해 우리가 이번 한 주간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은 내 손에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의 손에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손, 주님의 말씀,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나의 조건, 나의 노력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제자들은 잊고 있었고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빈배, 빈 그물로 돌아왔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지난 한 주간 내 삶을 바라보며 주님은 오늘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세상은 이 실패자, 감자, 못난 사람, 부족한 사람, 그런 세상의 소리 말고 지금 나를 향한, 혹 내가 빈손, 빈그물이라 하더라도 이 자리에 앉아 주님 바라보는 내게, 아직 내가 주님이 계신지 의심도 들고 느껴지지 않는 내게 주님은 뭐라고 하실까? 자신의 욕망에 사로잡혀 주님을 과거형으로 기억하고 자신들의 힘으로 자신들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이 제자들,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빈몸, 지친 몸으로 돌아왔던 그들에게 예수님은 오늘 본문 5절에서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없나이다. 지금 예수님은 이들에게 먼저 질문을 하십니다. 있느냐? 몰라서 묻는 게 아니십니다. 마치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너희가 지금 어디 있느냐?
왜 그랬니? 라고, 너희들이 지금 왜 이렇게 되었니? 라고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근데 그 물으실 때에 얘들아 라고 하십니다. 얘들아, 야 이놈아, 이 어리석은 놈아, 이렇게 말하지 않고 아이에게 대하듯이, 사랑하는 아버지가, 아빠가 자녀를 부르듯이, 이 철없는 내 사랑하는 아이들아, 왜 그랬니? 라고 물으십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고기가 있느냐라고 합니다. 이 고기는 물고기가 아니고 식탁에 오르는 아주 산의 진미, 귀한 음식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프로스파기온이라는 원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이 5절의 말씀을 그 뜻을 좀 살려서 표현하면, 이 철없는 아이 같은 너희들아, 밤새도록 그렇게 수고했는데 그래서 너희들이 얻은 귀한 것들이 있니? 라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철없는 아이처럼 내 힘을 의지하고 밤새도록 헛수고했던 그들에게 진짜 귀한 것은 거기 있지 않다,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이 어떤 존재인지, 너희들은 사람을 낚는 어부다, 너희들은 나의 귀한 제자이고 사명자이고 내 사랑하는 아이들이고 나의 백성이다. 주님은 위로하시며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이 밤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주님 앞에 어떤 상태, 어떤 모습이십니까? 나는 사리분별할 줄 알고 있는 장성한 영적인 어른이십니까? 아니면 오늘 본문 속 베드로와 제자들처럼 이전은 그랬는데 지금은 철없는 아이처럼 정말 귀한 것이 무엇인지를 놓치고 있는 어린아이는 아니신지, 오늘 우리의 모습을 뒤돌아보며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고 그 믿음으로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며 2024년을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25년을 시작하는 이쯤에 새로운 시작을 주님의 그 질문을 가지고 잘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약할 때 강함 대신에, 우리의 강함 되시는 주님, 우리를 채우시는 주님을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대신에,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 되신 주, 예수 어린 양, 예수 우리 2절 찬양하겠습니다. 십자가 죄 사셨네, 십자가 죄 사셨네, 주님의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우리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부활하셔서 제자들 곁에 밤새 계셨던 주님, 나도 주님 앞에 살아간다 말하지만 주님 모르는 인생으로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 내 눈을 가리는 헛된 욕망들을 거두어 주시고 내 인생의 주권이 주님께 있음을 인정하며 주님 바라보는 주님의 그 사명에 들어 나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우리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